안녕하세요. 설이와 치호 가족의 이야기 설이치호티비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여름휴가 두 번째 이야기네요. 첫째 날 영월 김삿갓 계곡, 둘째 날 태백 코스를 아직 안 보신 분들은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첫째 날과 둘째 날 코스에 이어 셋째 날은 하이원 워터월드 워터파크에서 놀아보기로 했습니다. 워터월드에서 자랑하는 대형 파도풀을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멀리서 뿌 소리가 들리면 긴장해야 됩니다. 파도 온다! 이렇게 몇 번이나 파도 타고 물 먹고 물놀이를 즐겨봅니다. 여름엔 역시 물놀이가 최고입니다.
야, 나도. 똑같이 나눠.
아이스크림 먹고 물놀이 하고 간식 먹고 또 물놀이 하고 매일이 오늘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신나게 놀았습니다.
아빠, 우리 계속 돌래. 저걸 봐봐.
야, 일곱 바퀴라고? 헐. 우와. 온다 온다 온다. 파도에 몸을 싣고 둥둥 몇 번을 떠다니다 나오니 오, 공연도 하네요. 걸그룹? 그렇다면 소리 질러야지. 가자! 네 명 뽑아서 사인을 선물로 준다는 엠씨 말에 설이와 치호에게 걸그룹 사인을 받아주기 위해서 중년의 아빠는 정신줄을 놓고 소리를 질렀습니다. 중년의 아빠가 짠해 보였는지 마음 착한 걸그룹 위나는 아빠를 뽑아주었습니다. 이렇게 받게 된 사인.
안녕하세요.
흥해라 위나.
네.
역시 용기 있는 자만이 미인을 쟁취, 아니 걸그룹 사인을 쟁취한다. 다들 명심하세요. 창피함은 잠깐입니다.
발바닥 안 아파요? 엄청 열심히 뛰던데. 맞아요? 시, 호.
호. 이렇게 여름휴가 셋째 날 코스가 마무리됩니다. 넷째 날은 저녁에 집으로 돌아가야 하기에 멀리 가지 못하고 집 앞에 영월 상동계곡에서 놀기로 합니다. 와우! 역시 태백에서 가까운 계곡이라 그런지 영월 김삿갓 계곡보다 훨씬 물이 찹니다. 어, 물장구 맞춰야지. 이 차가운 계곡물에서도 아이들은 잘들 노네요. 대단한 녀석들입니다. 물놀이 하면서 먹는 라면 맛 다들 아시죠? 오후에는 기차 타고 올라가는 동생들 먼저 서울로 보내주고 우리의 여름휴가도 마무리를 했습니다. 내년 여름휴가를 기대하면서 여름아 안녕! 모두들 기억에 남는 여름휴가 보내셨기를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.